안녕하세요. 파트너 힐링터치 시간입니다. 오늘 이 스파이키 트윈 롤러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근막 이완을 해볼 건데요. 오늘 함께 해주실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스파이키 트윈 롤러로 근막 이완을 할 건데 근육을 싸고 있는 얇은 막이 근막이에요. 그래서 이 도구를 가지고 근육의 겉에 층을 마사지 해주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좋죠?
일단 뭉친 근육도 풀어지지만 혈액순환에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힘주지 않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손끝 발끝까지 순환도 잘 되고 특히 다리에 쥐가 많이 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몸이 따뜻해지겠네요.
네, 따뜻하죠.
<laughs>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겠죠?
누구나 할 수 있고 혼자서도 할 수 있고 같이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너무 궁금해서 얼른 시작해 볼까요?
네. 자, 그러면 혼자서 이 롤러를 가지고 근막 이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 앞쪽, 허벅지 앞쪽을 문질러 줍니다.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안쪽, 바깥쪽은 중심을 약간 이동시켜서 이렇게 바깥쪽, 그렇죠. 좋아요. 자, 정강이 앞쪽, 안쪽, 바깥쪽. 발등도 살살 하실 수 있어요. 발등도 살살. 자, 발바닥은 두들겨 주세요. 툭, 툭, 툭. 자, 멈추고 양쪽 팔 한번 비교해 봅니다. 다리를 비교해 보면 감각이 많이 다르죠? 예, 이완된 것과 이완되지 않은 것. 이렇게 차이가 크게 납니다. 자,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앞쪽, 안쪽, 엉덩이 살짝 들어서 바깥쪽. 근육의 겉에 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자, 정강이 앞쪽, 안쪽, 바깥쪽, 발등은 아주 살살. 자, 발바닥은 반대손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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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다리 느끼기. 시원합니다. 자, 상체로 가볼게요. 상체는 몸통하고 팔하고의 경계선에 있는 뼈 말고 근육을 톡톡 반대쪽 손으로 톡톡톡 두들겨 보세요. 좀 아프실 수도 있고 시원하실 수도 있어요. 시원하세요? 자, 손바닥으로 연결할게요. 손바닥 라인 팔 전체, 엄지손가락 라인 전체, 손등 라인 전체. 새끼손가락은 이렇게 비틀기 힘드니까 팔을 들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겨드랑이까지 옆구리까지 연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여기가 풀어지면 숨쉬기도 되게 편안해져요. 자, 멈추고 좌우 살짝 비교했다가 반대쪽, 반대손으로 톡, 톡.
자, 손바닥 라인으로 갑니다. 엄지손가락 라인, 손등 라인, 새끼손가락 라인, 이렇게, 그렇죠. 여기까지 하고 바로 하시고요. 혼자서 하는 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이서 하는 파트너 힐링 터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눕고 고개도 편안한 쪽으로 돌려 누운 상태에서 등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허리부터 전체적으로 뼈가 닿아도 괜찮지만 근육 위주로 이렇게 살살 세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골고루 해주시고요. 허리에서 엉덩이 내려오는 부분, 그리고 엉덩이에서 허벅지, 그리고 허벅지 뒤쪽, 약간 각도를 달리해서 바깥쪽 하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오금, 무릎 뒤쪽은 살살, 조금 살살, 그리고 종아리도 허벅지보다는 조금 살살 하셔야 될 거예요. 한 손으로 해도 충분하실 겁니다. 그리고 발바닥은 아까처럼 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돼요. 상대방 표정을 확인하면 시원해하는지 아파하는지 간지러워하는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발가락도 해도 되고 발 뒤꿈치도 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쪽은 말없이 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마무리는 바로 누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누워주시겠습니까? 목 뒤에 이 스파이키 트윈 롤러를 껴줄 건데요. 그렇죠? 바로 누워볼게요. 스스로 자신의 목 아치에다가 잘 맞춰서 누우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팔 내리고 이제 편안하게 온몸 전체의 감각을 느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도 느껴봅니다. 이것으로 파트너 힐링 터치 마치겠습니다.